진료 시간은 삼십육 분이며 진료 내용은 코 안이 건조한 아이입니다.
어서오세요. 안녕. 아이고, 이 총각은 아주 임팩트 있게 한 칼 딱 해가 왔네.
안녕하세요.
엎어졌어?
예, 넘어져가지고 아스팔트에 이렇게 보도블럭에 갈았어요.
갈았네 보이. 그러니까 갈았네 보이. 응. 괜찮아. 저는 저대로 놔두면 손만 안 대면 깨끗하게 나아요.
마데카솔 바르고 있는데 지금.
그런 거 바르지 마.
아, 안 발라도 돼요?
오일을 발라 차라리.
오일이요?
응.
아, 어떤 오일?
그냥 뭐 코코넛 올리브 이런 거.
아, 그래요?
그리고 햇빛 쬐지 말라는 말 완전 엉터리예요.
햇빛을 쬐야 되는 거죠?
어, 어, 어.
네.
그래야 딱지가 더 깨끗하게 않고, 중요한 거는 저 딱지가 아니야.
그쵸. 네.
엄마가 봤다시피 지금 갈았잖아. 그 살이 이렇게 베였잖아.
네네. 네.
거기 새 살이 차야 깨끗하게 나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걸 하려면 햇빛을 쬐야 돼.
음, 그 막 메디폼, 네.
사람들이 내가 보니까 웃기는 게 햇빛을 왜 쬐지 말라 하나 했더니 이게 촉촉하게 유지돼야 흉터가 안 진다 이런 착각을 하는데, 촉촉하게 하면 뭐가 촉촉하냐면 이 위에 딱지 생기는 부분 있죠.
음,
고기가 촉촉해서 지금 새까맣잖아 딱지가.
네. 네네.
저 새까만 딱지가 안 보이는 거야 낫는 동안. 그 대신 정말 오래 가거든 치료되는데.
음, 어,
그러고도 나중에 보면 패인 자리는 하얗게 흉터가 그냥 있어.
음,
근데 딱지까지 그 좀 새카마면 어때? 어차피 떨어질 건데 안 그래?
음, 그죠.
그게, 그게 진짜 예전에 그 일본에서 나온 책인데, 약간의 이제 여태까지 피부는 기본이 보습이었어요.
네.
어떤 치료든 상처는 무조건 습기를 유지해야 된다. 이런, 이제 이게 새로운 조류로 드라이, 마른 게 중요하다 이래갖고 그런 책도 나온 적이 있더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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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내가 생각해도 그래. 왜? 촉촉할수록 병원균들이 좋아해요.
<laughs> 음, 네.
습기 있는데 곰팡이 피지 마른데 곰팡이 피는 거 봤어? 그리고 저런 경우에 그대로 나오면 깨끗한데 흉이 지는 경우 있죠?
음, 예, 예.
염증이 생기면 흉이 져요.
염증이 생기면.
어. 그러니까 염증이 안 생기려면 바싹 말라야 되는 거야.
음,
내가 오일 발라주라 하는 거는 이 딱지가 앉을 때 자꾸 건조해지면서 이렇게 땡기잖아.
네. 네네네.
땡기면서 딱지 자체가 주변 살하고 이렇게 땡기다 보면 떨어질 수가 있다고.
네.
떨어지진 않는 게 좋아. 왜냐면 이게 끝까지 보호하고 있는 게 좋지, 떨어져 버리면 거기 살짝이라도 흉이 생길 수 있거든.
음, 어, 음, 음,
그래서 이제 이 표면 장력을, 딱지의 표면 장력을 조금 부드럽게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오일을 쓰라는 거지, 어, 햇빛이 나쁘다든지 촉촉한 게 더 잘 낫는다든지 이런 거 전혀 아니에요.
음, 음, 그 정도만. 예. 음.
그건 잘못된 거예요.
요즘에 막 메디폼 붙이고 있으라고 하는데 왠지 그러면 더 안 날 것 같아서.
음, 음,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. 어, 안 나을 뿐더러 그렇게 하면 그 너무너무 느리게 나을 뿐더러 오히려 떼다가 딱지가 같이 떨어지면서 흉이, 그러니까 까만 흉이 안 생기는데 까만 흉이 어딨니?
음, 음. <laughs>
까만 흉은 항생제 같은 거 썼을 때 부작용으로 생기는 거고, 그러니까 연고도 항생제 연고 이런 거 쓰지 말고 처음부터 항생제를 왜 써?
어, 네, 네, 네. 음,
병원균 때문에 쓰잖아요. 염증 생길까 봐. 건조하게 유지하면 병원균이 이 증식을 못 하거든.
음. 그 매일 소독도 안 해줘도 되, 되나요?
그냥 씻으면 돼. 물로 씻고 말리고 잘 말려줘요. 항상.
음,
마르게 오히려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해.
음,
오일로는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얘가 좀 배기게 딱지에. 그래주면 딱지가 쉽게 안 떨어지고 끝까지 들러붙어 있지.
음, 네. 음,
어, 오일은 딱지를 끝까지 유지하기 위해서 바르라고 하는 거예요.
음. 네.
어, 코 때문에 온 건 아닐 거고.
에, 그런 거 아닌데, 그, 건강한 편이고 잔병치레는 많이 없는데, 좀 약간 체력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아서, 네, 네.
음, 음, 음. 그러면 최근 육 개월 동안 엄마가 볼 때 많이 컸어요.
키는 많이 컸어요. 네.
음, 많이 클 때 체력이 좀 떨어져.
체중 체중도 많이 크고, 네. 아,
그 성장기에 이게 기운이 조금 딸리는 거예요.
네.
음. 최근 육 개월 동안 많이 컸음.
그리고 이 어릴 때부터 코, 여기가 약간 마른 비염이라고 그렇게 진단 받았었는데, 코도 많이 막혀하고 불편해하더라고요.
아, 비염. 음, 음,
그래서 이쪽 부분이 약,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.
음, 음. 이거는
네.
코가, 그러니까 엄마 말은 콧물이 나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,
콩, 항상 이렇게 코딱지가 좀 가득 차 있다 그래야 되나?
어, 그러니까 그런 거지. 눈에 보이는 콧물이 나거나 그렇지도 않은데, 그, 그게 왜 그럴까?
막혀 한다 그래야 되나? 예, 예. 예, 그렇진 않아요. 예, 예.
생각을 해보자고. 내 말은 뭘 시험을 치자는 게 아니고, 이제 생각을 같이 해보자고.
네. 네.
자, 뭔가 딱지가 생겼다는 거는 딱지 생길 재료가 있었겠죠.
네.
코 속에 그 재료는 점막에서 나오는 점액이에요. 근데 점액이 그냥 촉촉하게, 우리 지금 손 이렇게 집어도 약간 촉촉한 점액이 묻어 나오잖아.
음, 네. 네.
그런데 왜 딱딱해졌을까?
열이 많아서.
그렇지.
네.
열하고 만나면 굳어지죠.
네.
어. 그러니까 열은 근데 어디서 나올까? 코는 어디로 연결되죠?
폐?
호흡기로. 그렇지, 폐.
어, 네.
그죠? 생각하면 다 알 수 있어. 그러니까 폐에서 열이 좀 나온 거야.
음,
그러면서 여기서 마주치니까 자꾸 코딱지가 생긴 거죠. 그럼 폐에서 열이 왜 생겼을까 생각해보면 얘가 활동을 많이 하면 심장, 폐가 심장을 식혀주거든.
아, 음, 네.
그러니까 엔진 옆에 우리 왜 저, 어, 그 뭐라 그러지?
냉각기, 네.
어, 어, 냉각기도 있고, 그, 뭐, 뭐, 뭐라고 그러노? 그 차에, 차에 보면 왜 뭐 있잖아.
네네네.
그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생긴 거 모르겠다.
네.
아무튼 그 왜 바람 빼준다 하는 거, 그지?
<laughs> 예, 예, 예.
그러니까 엔진이라는 거는 뭐든지 너무 가열되면 작동이 오히려 안 되잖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엔진의 열을 빼주기 위해서 옆에 에어 뭐, 뭐 하지?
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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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뭐, 그, 아무튼 그런, 어, 뭐, 아무튼 그런 게 있잖아, 그지?
서큘레이터가, <laughs> 어, 저,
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. 그렇잖아요?
음,
뭐든지. 모든 기계가 다 그렇잖아.
네.
그렇다 보니까 폐가 그걸 하는 거야. 그 얘가 활동력이 막 많아질수록 폐는 심장의 열을 빼줘야 되니까 속에서 나오는 호흡이 뜨거울 수가 있는 거야.
음, 네. 음, 음,
그러면 코가, 코딱지가 마르겠죠. 코 막히겠지.
네네. 입도 많이 말라요.
그, 그러니까 뱉으면 되고, 응?
네. 음,
팽, 팽 하면 되고, 그리고 세수 좀 하면 되고, 좀 덜 설치고 앉아있으면 깔아앉고.
네. 음,
그래도 활동력이 뭔가 좀 많이 있었겠지.
네.
응.
음,
대체로 활동력이 많아, 이게 좀 많아지고, 활, 이제 활동 영역이 넓어지고, 좀 애들이 많이 설치고 이럴 때 주로 그런 일이 생겨요.
네. 음, 네. 아, 그래요.
음. 그거 말고도 이제 또 있죠. 열 말고 또 있어. 건조한 거, 공기가.
음, 네네.
우리 코는 안에서도 나오지만 밖에서도 들이죠.
네네.
아니, 들숨 날숨 다.
네.
조금 전에 얘기한 거는 이제 속에서 나오는 날숨이 뜨거워서 코 점액을 말리는 거고, 그지?
음,
밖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뜨거워도 그럴 수 있죠.
음,
건조하다든지, 그죠?
음,
응. 그러니까 뭔가, 어, 습도가 좀 안 맞거나 그런 데서 좀 오래 놀거나 뭐 그런 거.
음, 어,
특히 이런 거는 여름보다 오히려 겨울에 우리가 실내 난방을 하잖아요.
네네. 네.
그래 놓고 환기는 잘 안 해. 창문을 대체로 닫아놨죠.
음,
그러면 어, 환기는 안 되고 난방기가 있으면 안에 공기가 건조해지죠.
연기 됐다가
음,
그리고 조금 더워지잖아.
네.
그걸 자꾸 쐬면
화살됐다가
음,
코딱지가 생기겠죠.
그러니까 그런 어떤 이제 일반적인 조건, 병적 조건이 아닌 그런 게 있으면 그걸 먼저 한번 완화시켜보고 개선해보고, 그 다음에 특히나 환기 문제에 있어서 이제 겨울 되면 코라든지 피부 트러블은 주로 환기에서 문제가 생겨요.
네. 음, 음, 네. 네. 아,
어, 우리가 숨을 하루에 수, 쉴 숨을 몰아갖고 쉬고 계속 참고 이렇게 못하잖아. 계속 쉬어야 되잖아요.
음,
마찬가지로 환기도 하루 종일 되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문을 열어가지고 통해야지.
아,
이거를 한번 확 창문 열어가 환기시켰다.
음,
어, 이렇게 될 일은 아니죠. 근데 대부분 엄마들이 뭐 아침에 청소할 때 한번 환기하고, 뭐 그래서 자주 한다 그러면 들어보면 하루에 한 세 번 창문 활짝 열었다 닫는, 뭐 그래갖고는 안 돼.
네. 음,
그거는 숨을 몰아서 쉬는 거하고 똑같아.
어,
그렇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겠어요? 갇힌, 물론 완전히 밀폐는 아니지. 그렇지만 우리 안에 숨 쉬는 사람들의 호흡량에 비해서 이 교환되는 가스가 적잖아.
네. 음,
그러면 산소 부족증이 생기겠죠.
그죠.
그런 게 또 문제가 되죠.
어, 그럼 난방을 해도 계속 조금씩 열어놔야 되는 건가?
그죠? 당연히요. 예. 요 계절이 되면 너무 이 환기 불량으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야.
음,
그죠?
근데 잘 때는 문을 이렇게 좀 열어놓으면 습도 유지가 잘 안 되지 않나요?
아니지. 밖에 공기도 습하지.
네. 아, 그런가요?
어.
건조주의보 내리고 그러는데.
말이 건조주의보지.
<laughs>
겨울이더라도 밤은 촉촉하잖아.
네. 아, 저희는 그래서 문, 네.
겨울 밤은 이슬 성에 내리잖아.
아, 그런가요? 아, 캠핑에서 자면 그렇긴 한데, 밖에서는 그렇긴 하네.
응. 맞잖아. 겨울에도 밤 되면 습기가 많아지죠. 당연히 차가운데 습기가 어딜 도망을 가겠어.
음,
더워야 습기가 도망을 가지. 습기가 모이잖아.
음,
그러니까 밤에는 오히려 습기가 있죠.
아, 그럼 좀 환기를 시켜놓으면 굳이 가습기를 안 틀어도 되는, 되나요, 그러면은?
응. 당연히 그렇겠지.
음,
밤에 뭐 그렇게 건조할 일이 있나? 그 바깥 공기가 촉촉한데.
저희는 <laughs> 문 다 닫아놓고 가습기 이빠이 틀어가지고 자거든요.
겨울에 건조한 거는 바람 부는 날이에요.
네. 음,
찬바람이 막 불면 바람 자체가 원래 말리는 거잖아. 우리 찬바람 해도 드라이기로 머리 마르잖아.
네네. 음,
바람, 풍랑승습이라고 <laughs> 바람이 습기를 능히 말린다.
음, 음,
이런 의미로 그런 것이지, 겨울은 엄밀히 말하면 건조해서 어, 말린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바람이 말리는 거지.
음.
그죠?
그러네요.
예.
음,
그러니까 특히 밤에는 공기가 촉촉하지.
음,
습기가 가 내려앉으니까. 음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코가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.
네.
요즘은 아무튼 환기의 문제가 더 커.
환기를 잠깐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내가 저번에도 한번 어떤 엄마한테 좀 있으면 그동안 미세먼지 얘기 정말 많이 했잖아. 그러니까 아마 통계가 한번 나올 거다. 미세먼지가 심해진 다음부터 뭐 기관지 질환이 늘었다, 폐질환이 늘었다 이제 막 나올 거다.
음,
근데 내 생각에는 기관지나 폐가 미세먼지로 병이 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문 닫고 환기 안 시키고 맨날 마스크 끼고, 특히 그 저 미세먼지 차단된다는 마스크 껴본 적 있어요?
음, 음, 음.
어떻대?
숨이 안 쉬어지던데.
내 말이. 그죠? 내가 미세먼지는 차단하려고 하다가 질식하겠다고 그랬어. 그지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얼마나 산소가 지속적으로 부족해요.
음, 음.
기관지가 좋겠나? 좋을 수가 없지.
딜레마. 그런데 또, 예.
그러니까 내 말은 미세먼지 큰다고 미세먼지도 문제지. 그렇지만 그것을 종합적인 어떤 이 상황 안에서 하나의 특별히 문제가 되는 조건으로 봐야지 그 하나가 모든 것인 것처럼.
음, 음.
그래서 그 마스크 껴갖고 산소 부족으로 호흡기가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거는 외국의 학자들은 이미 많이 얘기해.
않아요.
그러면서 어, 그 왜 가끔 한 번씩 뉴스에도 나는 몇 번은 들었어.
아, 그래요.
그거 외국에서는 미세먼지가 많이 있어도 마스크 끼라 그런 소리 안 한다.
음, 음.
근데 우리는 너무 뉴스에서까지, 병원에서가 아니고 그지?
어,
뉴스에서까지 내일은 미세먼지가 심합니다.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애들도 착용시켜주세요. 막 이런 거 진짜 황당하다 이런 얘기 의사들도 몇 번 했어.
어, 아, 그래요.
응, 외국에는 이런 보도 안 한다. 그렇지 뭐. 차라리 미세먼지가 심하면 아유 오늘 좀 공기 좋은데 어디 좀 피신을 가라 그러지. 그 숨도 못 쉬는 그런 마스크를 껴가지고 기관지 당연히 나빠지겠지. 그래놓고 나중에 이제 통계 내갖고는 미세먼지로 인한 호흡기 질환 뭐 어, 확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지.
음, 음, 맞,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
그지? 응. 그래, 그러니까 종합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 거지. 엄마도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 너무 혹하지 말고, 그리고 또 공기청정기 얼마나 많이 팔렸어.
네. 음,
그것도 문제인 게 문 닫아놓고 공기청정기를 막 틀어. 그러면 이 안에 먼지가 계속 그 안에서 환기가 되죠. 말이 청정기지 바이러스 같은 거는 걸러지지도 않잖아.
음, 음.
그렇죠. 네.
그러다가 또 전자파는 평소보다 훨씬 많아져 있어.
음,
전기 기계를 큰 걸 돌리니까. 안 그래? 실내가 아주 나쁜 조건이 되면 이 전자파 많고 건조하고 바이러스 있고 어떻게 했어요?
음,
아토피 애들한테는 최악이겠지.
음, 진짜.
실제로 그것 때문에 문 닫고 공기청정기 틀어갖고 아토피 악화되는 애들도 많이 있었어요.
어,
근데 그거를 그 영향으로 종합적으로 안 보고 미세먼지 때문에 아토피가 악화됐다. 와, 뭐든지 갖다 붙이면 그렇지 뭐.
음,
그죠?
그럴 수도 있겠네요.
음.
어,
그래서 그런 어떤 사실적인 것들에 대해서도 좀 균형 감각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죠.
음.
쏠리면 안 돼. 우리가 똑똑해야 돼. 언론이.